아 여기도 적 있는데 잘 안기고 램페버려 아직 싸우네 여기 가야되거든요 おい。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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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고. 우리 램파트 튕겼네? 에임 몰라. <놀람> 아아 들어가자, <아아> <놀람> 들가자딸피도인데 <놀람> 야야야, 뭐야. 근데 안 죽어? 조졌는데? 백무빙, 백무빙! 와, 야이! 촥! 야, 잠시만. 뭐야, 뭘, 뭘 하고 싶은 거야, 얘는? 어디서 본건 많은 것 같은데 시합 안 파게 됐는데. 근데 이렇게 시간 걸다가 다른 애들 오면은 우리만 망하는 지 뭐해? 니 데가 왜 타? 아니, 잡으세요? 어이, 뒤지세요. 냐냐냐냐냐냐야 해파 어디 갔는데? 해파가 잡부야 아니네, 다른 애들 또 있네. l s t 아 파란색으로 표시되는 거 그래 그걸 좀줄여야했어요 굿. 아, 가스! 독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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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아, 눕피없는데안 돼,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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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들어갔니>? 아, <laughs> 몰라. 오호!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배도 맞았네? 요요요요요. 이이 와이. 너무 못 쌌다.

저기 소스탄, 아, 안 터졌네. 헥! 아이 소. 나 이거 막판하고 꺼야겠습니다. 요즘은 이제 새벽에 편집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우리 팀 뭐야? 그냥 나가자. 아 뭐야 이거? 다음 판 막판 하겠습니다. 어, 본적 있는 것 같은데요. 아! 막판, 하면 안 되나? 영상 끝났다. 롯데 군은 나에게 힘이 된다. よ